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것은 항상 그분의 성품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를 먼저 알아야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현명한 결정은 하나님에 대한 참된 것, 따라서 세상과 삶과 우리 자신에 대한 참된 것에 대한 확고한 기초 위에서 내리는 결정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결정을 내리는 사람은 하나님이 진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연구하는 데 노력을 기울인 사람입니다. 히브리 학자 브루스 월트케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진리를 알아야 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사람이 너무 적다고 한탄합니다. 비극은 교회에 속한 대부분의 젊은이들이 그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종종 매우 진지하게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노력하지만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 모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공언하는 많은 사람들은 기독교를 진리의 모음으로 심지어 삶을 변화시키는 매우 중요한 진리로 인정하지만 진리로서, 즉 모든 삶을 포괄하는 세계관으로 인정하지는 않습니다. 분별력을 갖춘 사람이 되려면 진리와 오류의 존재를 모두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품이 있는 곳에는 항상 가짜가 있는 것처럼 진리가 있는 곳에는 거짓도 존재합니다. 분별력을 가진 사람으로서 우리의 임무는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오류인지 구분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신 방식과 일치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믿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확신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진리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계신지요? 이제 성경을 펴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다짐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